지난 한 주 특새가 있었고요. 특새의 은혜는 우리 영적인 대청소의 시간이고 우리의 삶을 교정해주고 우리의 인생의 뱃머리를 누구에게로요? 여호와께로 이렇게 초점과 시선을 맞추는 시간이어서 지난 한 주 너무너무 그 충만한 은혜 받은 것으로 그냥 점 찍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복귀하고 또 다시 말씀도 들어보고 또 나의 삶에 적용하고 내가 무엇을 실천해야 될까, 하나님께 어떻게 내가 삶을 드려야 될까. 그래서 말씀 따로 내 삶 따로가 아니라 들은 말씀이 우리에게 부어주신 은혜가 나의 삶에 적용되어지고 삶으로 증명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도요, 이렇게 몇 단어로 저에게 주셨던 은혜들을 한번 정리해 봤는데요. 화면으로 좀 준비를 부탁드렸거든요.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이제 저에게 주신 은혜를 좀 적어본 거예요. 첫 번째는 주제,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두 번째는 저에게 이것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또 하나님 주시는 그 힘이 되었는지 모릅니다. 다시 기회를 주신다. 모세에게도 다윗에게도 또 요나에게도 하나님 다시 기회를 주신다. 그래서 오늘 내가 다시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 앞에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거 하나님이 오늘 또 기회 주셨기 때문이구나 하는 은혜요. 그리고 배 밑으로 자꾸 배 밑으로 가는 요나에게 하나님 주시는 말씀, 일어나 가라. 그리고 요나에게서 보여진 큰아들의 모습도 있고 또 둘째 아들의 모습도 있고, 이것이 저에게도 큰 또 은혜가 되었고요. 행위로는 따르고 순종하는 것 같은데 마음의 승복은 없었던 요나에게 하나님 하신 말씀 있죠. 내 마음을 다오, 내 마음을 다오. 또 이건 주일날 목사님 특새 시작하는 그 주 주일날 주신 여호와의 말씀이 임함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기 때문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영향력, 그 영향력 아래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도 저에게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갑자기 카메라를 저에게 이렇게 들이대셔갖고 제가 이제 기도 제목 적었던 내용이요. 인생의 뱃머리를 오직 여호와께로. 저 영상 출연했습니다. <laughs> 인생의 뱃머리를 오직 여호와께로. 이것도 저에게 하나의 중요한 지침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가 사랑은 절대 지지 않네 같이 찬양했던 여호와께 돌아가자. 그러면서 특새의 은혜를 그냥 이렇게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꽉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꽉 잡아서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한데, 그래서 오늘 다락방 예배로 모이실 때도 특새를 좀 한마디로 또 한 문장으로 이렇게 우리 다락방 사랑하는 식구들과 나누면서, 그 나누는 것이 그냥 나 은혜 받았어, 참 좋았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 이 부분을 결단했습니다, 하나님. 이것을 나의 삶의 지침으로 삼았습니다. 이러한 복음의 언어가 충만한 다락방 예배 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지난 우리 특새를 살펴보면서 요나를 보면요, 요나에게 두 가지 정체성이 있는데 요나에게서 발견한 두 가지 정체성이 우리의 두 가지 정체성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정체성은 뭐냐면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로 부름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으로부터 요나가 하나님의 선지자로 부름받았다라는 정체성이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정체성이에요. 부름받았다. 두 번째 정체성은 뭘까요? 세상으로부터 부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예수님의 제자로 요나는 그 한 시대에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는데 두 번째 정체성이 있죠. 두 번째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내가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정체성이 있고, 두 번째는 다시 세상으로 보냄받았다. 보냄받았다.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세상으로 다시 보내셨습니다. 그 보냄받은 세상이 어디였습니까? 니느웨였죠. 그래서 요나에게는 이 두 가지 정체성이 있는 거예요. 한 가지는 세상으로부터 부름을 받았다. 두 번째는 다시 세상으로 보냄받았다. 이 정체성이 우리에게 동일하게 있습니다. 골로새서 1장 13절 말씀을 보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이게 어떠한 정체성입니까? 흑암의 권세에서, 죽음과 그 사망의 나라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이 세상에서 다 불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여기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 의지로 온 것 아닙니다. 나의 결단으로 오게 된 것 아닙니다. 그냥 어떻게 되다 보니까 걸음이 일로 옮겨진 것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우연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창세전에 오늘 예배드리는 한 분 한 분을 생명책에 기록하시면서 작정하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으로부터 불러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어떠한 소망이 있습니까? 확신이 있습니까? 내가 갔다면 내가 실족하고 넘어지고, 아, 죄송해요. 이게 나 자빠졌다는 말밖에 생각이 안 나서.
<laughs> 이렇게 참 언어가 가벼울까요? 네. 내가 결단해서 왔다면 내가 실수하고 넘어지고 나 스스로 또 이렇게 떨어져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근데 부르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 세상으로부터 나를 부르셨다. 부르신 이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부르심에는 후회도 없고 또 실수도 없고 사고도 없고 다시 나가 떨어지시는 일도 없는 줄 믿습니다. 혹 우리 눈에 나가 떨어져 보인다? 다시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이죠. 이 부르심에 은혜가 있죠. 그런데 말씀을 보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그냥 모여 있는 것으로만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세상으로 다시 보내십니다. 요나를 그 한 시대의 선지자로, 북이스라엘 선지자로 부르신 하나님은 북이스라엘 선지자로 부르신 그 자체에 만족하고 기뻐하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세상으로 보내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으로 불러주시고 다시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부활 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시는 장면이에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다. 이게 딱 어디까지입니까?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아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확인하고 그 기쁨이에요. 두려움과 불안에 무서워 떨면서 문을 잠그고 있었거든요. 세상으로 부름을 받았는데 세상과 단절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평강을 잃어버렸어요. 마음의 두려움이 너무나 컸습니다. 그래서 문 닫고 걸어 잠그고 안에 있는데 예수님이 쓱 나타나신 거예요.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의 평강이 있을지로다. 세상으로부터 불러주신 예수님을 딱 눈으로 보니까 마음에 큰 기쁨이 있죠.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은 어떻게 되신 거예요? 너무 기뻐요. 감사해요. 너무 행복해요. 우리 안에 그 문 걸어 잠근 두려움이 다 떠나가고 우리 안에 축제가 벌어져야 되는데 주님이 바로 말씀하시잖아요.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예수님이 들어오시며 느끼셨던 건 무엇입니까? 문 걸어 잠그는 건 복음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너무 사랑하는 제자들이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데, 이렇게 무서워하지 않아도 되는데 떨고 있는, 문 걸어 잠그고 떨고 있는 모습을 안타까워하시면서 먼저 그 마음, 두려움 가운데 평강을 주시고 바로 이어서 하신 말이 이제 문 활짝 열어 째껴라 이거 아닙니까? 이제 문 열어라, 문 열어라. 왜요? 나가야 되니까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래서 그리스도인에게, 모든 그리스도인에게는 무엇이 있어야 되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신 땅끝이 있어야 됩니다. 나를 보내신 땅끝. 요나에게는 거기가 어디였습니까? 니느웨였습니다. 아직도 믿지 않는 우리 남편 옆에 서 계신 우리 여성도님들, 땅끝이 어딥니까? 이 남편이죠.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인생이 꼬여서 잘못 만나신 것이 아니라, 네, 내가 그때 큰 실수를 했구나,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정확하게 보내셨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요 옆 사람으로 가야 되는 이게 아니라 정확하게 이 사람, 바로 요 사람, 바로 만나야 되는 바로 그 사람에게 하나님 보내셨는 줄로 믿습니다. 저도 저에게 잠시 적용을 하면서, 저를 받아들여주는 우리 또 아내와 또 자녀들이 있으면 감사한데 동시에 나를 보내셨구나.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분 직분을 주셨다는 거 붙들고 계시죠? 어떤 직분입니까? 어떤 직분이에요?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 보면 직분이라는 단어가 정확하게 사용됩니다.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시고 세상으로 보낸 우리에게 다 직분 수여식을 해주십니다. 저도 수여식을 했습니다. 어떤 수여식이냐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먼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있지 않았습니까? 단절되어 있지 않았습니까? 인생의 그 복잡함과 그 불행과 깨어진 평강은 다른 어떠한 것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기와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심으로 예수님이 문 걸어 잠그고 두려워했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가 우리에게도 임한 줄 믿습니다.
먼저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을 이루게 되고 그 화목을 경험한 우리가 아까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우리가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우리가 하나님과 나를 화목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뻐하더라. 기뻐하노라 할 때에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보내노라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십니다. 어떤 직분입니까? 예수님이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나를 화목하게 하신 것처럼, 예수님 스스로 화목 제물이 되셔서 화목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를 세상에 보내심은 하나님과 세상을 화목하게 하는, 또 다른 단어로 표현하면 화해시키는 그 피스메이커, 또 중재자의 역할을 우리에게 맡기셨다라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누군가 막 하나님에 대해 오해합니다. 누군가 하나님 때문에 서운합니다. 마음이 상해 있습니다. 하나님께 마음이 냉랭해져 있습니다. 이거 삐져 있는 거죠. 그 삐진 마음을 풀어주는 역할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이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너희를 화해시킨 것처럼 여전히 이 세상에 많은 오해가 있고 하나님에 대한 오해와 불신과 믿지 않음과 때로는 비난과 조롱과 또 멸시와 천대와 여러 가지 하나님에 대해 오해하고 있는 이들을 누구와요? 하나님 자신과 화해 좀 시켜다오. 화해 좀 시켜다오. 저희 집에 그 첫째, 둘째, 셋째가 있잖아요. 찬, 윤, 봄 이렇게 서희가 있습니다. 그러면 셋이 대판 같이 막 싸울 때는 없고요. 뭐 첫째와 셋째가 싸우든 첫째와 둘째가 싸우든 꼭 둘둘이 싸워요. 그러면 한 놈 남잖아요. 그럼 그 놈에게 바라는 건 뭡니까? 아, 좀 이렇게 해주지 좀. 이 역할 바라잖아요. 이 역할 바라잖아요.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다 내 자식들인데, 다 내 자녀들이고 내 백성들인데, 여긴 좀 삐쳐 있고, 여긴 좀 멀리 방황하고 있고, 여긴 헤매이고 있고, 근데 여기 예수 잘 믿고 내가 많은 은혜를 부어준 나의 백성들이 있는데 좀 요렇게 좀 이야기해주고 나에 대한 오해를 좀 풀어주고, 많은 걸 바라는 게 아니라 좀 오해 좀 풀어주고, 나 그렇게 막 악한 아버지가 아니라 나도 애쓰고 있다. 하나님의 열심이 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같이 아파하신다. 하나님 그렇게 고난에 대해서 아픔에 대해서 모른 척하는 분이 아니시라 나도 살펴보니 내 아픔 가운데 하나님 같이 계셨고 같이 눈물 흘리신 분이셨어 하면서 눈물 좀 닦아주고, 왜 이러한 일이 생길까요? 했을 때 나도 잘 이해할 수 없지만 내가 기도할게. 하나님 내가 경험하니까 내 기도 들으시는 분이시더라. 하나님 그렇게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가까이서 우리 기도 들으시는 분이시더라. 내가 기도해 줄게. 그러면서 어떤 역할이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신으로 보내셨다. 고린도후서 5장 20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누구를 대신해서요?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엄청난 직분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우리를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보냄받은 세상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해 오해하고 있다면 그 오해 풀어주는 역할입니다. 화해시키는 역할이에요. 한 걸음 예수님께 가까이 가게 하는 역할이죠. 그러면서 이제 오늘 설교 제목이 나를 당신 곁에 두신 이유잖아요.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나를 사신으로 보내셨다고? 가장 가까운 가족이 먼저 생각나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들이 태어나고 또 자라고 유치원에 가고 초등학교 입학하고 이 성장 과정이 쭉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나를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이 아이 곁에 나를 두셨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예수님이 이 아이 곁에 계셨다면 이 아이가 실수했을 때, 또 뭐 학교에 입학했을 때, 때로는 속상했을 때, 또 낙심했을 때, 작은 성취를 맛봤을 때 누구를 대신해서? 예수님을 대신해서 예수님이 이 자녀가 성장하는 과정 가운데 때에 맞는 아름다운 말처럼 그 말을 예수님을 대신해서 보냄받은 제가 자녀에게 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이 묵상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아내들은요, 남편이 퇴근하고 올 때 그 남편을 맞이하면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당신 곁에 나를 두셨다면요, 오늘 얼마 벌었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laughs> 얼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남편이 초인종을 누르고 아니면 뭐 비밀번호 누르고 들어올 때에 예수님이 예수님을 대신해서 나를 당신 곁에 두게 하셨다면 이 맞이하는 순간에 예수님은 어떤 말을 하셨을까를 내 입술을 통해서 하라고 나를 대신해서 보내신 거죠. 이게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이게 어마어마한 거예요. 저도 이제 행정 목사로 있다 보니까 담임 목사님을 대행해서 외부의 손님들을 만날 때도 있고 누군가를 대신해서 만나고 상담할 때도 있는데요. 제가 그냥 제 단독으로 갔을 때는 그냥 제가 고민하면 되지만 누군가를 대행해서 또 담임 목사님을 대행해서 외부의 손님을 만나고 누군가를 상담하고 어떠한 사람을 만날 때에는 엄청 고민 많이 합니다. 어떤 말을 할지, 내가 옷 매무새도 더 다듬게 되고요. 거울도 한 번 더 보게 되고, 내가 목사님을 대행해서 대신해서 이 손님을 만나는 건데 내가 어떻게 함부로 대할 수 있나 하면서 막 글로 적기도 하고 문장도 고치고 목사님께 메일 드려서 목사님 요 정리한 게 목사님의 그 마음을 잘 담은 것입니까? 확인도 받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로 어느 한 사람을 대신해서 우리를 보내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대신해서 우리를 보내셨다는 사실이요. 이 정체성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누군가 곁에 두게 하셨습니다. 자녀 곁에, 아내 곁에, 남편 곁에. 거기서 내가 하는 모든 언어는 그래서 어떠한 언어가 되어야 될까요? 복음의 언어. 그 복음의 언어를 실습하고 훈련하고 연습하고 경험하고 맛보고. 왜요? 딱 보자마자 잘 안 나오니까 이 연습이 필요한 겁니다. 네. 딱 보면 어쩔 때는 화부터 나올 수도 있고 그냥 짜증부터 밀려올 수도 있고 또 한심에 한심에 이게 막 쏟아질 수도 있으니까 뭐가 필요한 거예요? 연습을 해서 그냥 몸이 반응하게, 어떠한 사람을 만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연습한 대로 하게요. 그래서 양궁, 우리 대한민국 양궁 엄청 대단하지 않습니까? 연습하는 거 보면 어떻게 한다고 해요? 경기장과 똑같이 옮겨놔서 바람이 불면 바람이 불게, 비바람이 불면 비바람이 불게, 중국 관객들이 응원하면 중국 관객들 응원 오디오를 틀어놓고 연습하고, 프랑스 관객들이 환호성을 치면 프랑스 관객들의 환호성을 오디오로 해서 연습해서 몸이 그것을 익혀서 하는 거죠. 그 사람과 상황과 환경을 보고 그 사람에 맞춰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복음의 언어를 훈련해서 훈련하고 <laughs> 연습한 복음의 언어를 눈 찔끔 감고 하는 겁니다. 사랑해! 축복해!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신앙은요, 하나님은 마음을 다오하시고 우리에게 적용할 때는 의지로 하는 겁니다. 순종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것, 주님께서 나를 누군가 곁에 두셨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이 우리에게 사명이 되고 꿈이 되고 기도의 제목이 되고 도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 고운데요, 성경의 원리는 계속 고운 말 가는 겁니다. 아멘.
주님께서 은혜를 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이게 한 가지는 당신 곁에 나를 두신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를 대신해서 보내신 것이라면, 두 번째는 따라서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함께 보냄받았다. 이제 조금 마음이 풀립니다. 왜냐면요, 성경에 보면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각 지체예요. 누군가는 뭘 잘할까요? 말을 잘합니다. 누군가는요, 데리고 오는 거 끝내주게 잘합니다. 누군가는요, 낯선 사람에게 말 붙이는 거 정말 잘합니다. 누군가는 예수님의 마음에 그 긍휼을 담아서 어떠한 사람이든지 그냥 예뻐 보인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손과 발이 부지런해서 예수님의 섬김을 닮았습니다. 만약 나 혼자서 이 그리스도의 모든 역할을 다 대신하라고 하면은 쓰러질 겁니다. 너무 힘듭니다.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혼자 하지 않아도 됩니다. 저 혼자서 그리스도를 다 대변한다? 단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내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사신이 되어 그리스도를 다 대변할 수 있겠습니까? 아주 작은 부분을 닮아가고자 애쓰고 몸부림칠 뿐인데, 이렇게 작은 부분을 삶의 한 절이라도 예수님을 닮고자 몸부림치는 한 분 한 분 한 분 한 분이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친화력이 있어서 나 데리고 오는 건 자신이 있어요. 일단 데리고 올게요. 그리고 저는 말을 못합니다. 그냥 데리고 올게요. 데리고 오면 저는 말은 진짜 원고 없어도 그냥 쫙 종치기 전까지 그냥 쫙 할 수 있습니다. 말하고, 이분은 또 감동을 주는 감화력이 있는 찬양의 노래에 노래방 그냥 100점, 99점, 98점 그 내용을 찬송가로 바꾸고 그럼 되잖아요. 그럼 저는 찬양할게요. 저는 진짜 기똥차게 제 김치 먹고 감동 안 한 사람 없다. 그럼 김치 찢어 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얼마나 저에게 나 혼자서 그리스도를 대신한다 앞에 엄청 부담이었습니다. 어떻게 내가 대신 나 혼자서 그리스도 닮기도 힘든데 어떻게 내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파송될까? 그런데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공동체가 있습니다. 너 혼자 못한다. 어떻게 그리스도를 대변하니? 그러나 그리스도의 몸에 각 부분 부분을, 누구는 손톱, 누구는 발톱, 누구는 손가락 한 마디, 누구는 성대, 목젖, 각 부분을 맡은 분들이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이것이 얼마나 멋진 하나님의 방법이십니까? 그래서 내가 혼자 다 북치고 장구치고 예수 믿게 하고 성장하고 너무 버겁지만 우리 공동체에 초청하고 교회로 초청하고, 그래서 한 아이가 자라는 데는 한 마을이 필요하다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 예수를 믿는 데에는 한 공동체, 한 교회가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혼자의 열심으로 정말 애써 오셨잖아요. 혼자 기도하고 혼자 애쓰고 이렇게도 시도하고 저렇게도 시도하고, 주님이 우리에게 공동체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를 대신하는 공동체. 나 혼자서는 주님의 일부분밖에 보여줄 수 없지만 교회가 모이고 다락방이 모이고 공동체가 모였을 때는 한 사람이 왔을 때, 아, 이 사람에게서는 이런 부분, 이 사람에게서는 이런 부분 하면서 그리스도에 대한 퍼즐이 맞춰지는 것처럼 아름답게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희 그 아내와 첫째 아들이 이번 여름에 인도네시아 단기 선교를 저에게 둘째, 셋째를 맡겨두시고 떠났다 오셨습니다. 근데 이제 찬이가 6학년이 됐거든요. 6학년이 되니까 이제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아빠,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그냥 짠 나타나서 짠 믿게 하시면 되는데 왜 짠 안 나타나세요? 그래서 저는 진짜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가끔 의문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 잘 됐다. 갔다 와라. 그래서 간 거예요. 근데 갔다 와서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 아빠, 제가 교회에서 계속 예배를 드렸던 것보다 인도네시아 단기 선교를 하면서 그 단기 선교팀에서 예수님의 진짜 사랑을 경험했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아이가 매주 어렸을 때부터 여기서 우리 분당 우리 교회에서 유아 세례 받고 여기서 다 자랐거든요. 6학년 되니까 의문 생기는 거예요. 똑같아요. 그 또래 아이들과 똑같이 의문 생기고 정말 살아계실까? 근데 어디서 하나님의 사랑을 얘가 경험하고 왔냐면, 그래서 제가 그 고백 때문에 둘째, 셋째를 제가 독박 육아한 거에 대한 그 힘듦과 마음 상함과 어려움들이 모두 해소됐습니다. 여러분, 이러면 보낼 수 있다. 어떤 거였냐면 그 공동체에서 이모들, 삼촌들, 엄마 아빠 나이의 그 어른들이 이 한 아이를 이렇게 귀엽게 봐주시고 귀하게 여겨주시고 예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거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온 겁니다. 제가 자녀 옆에 있는 이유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옆에 있다고 했는데, 저 혼자서 애써도 안 되는 아빠로서 자꾸 화가 날 때도 있고 성을 낼 때도 있고 큰 소리 칠 때도 있고 혼낼 때도 있다 보니까 자꾸 나 자신을 보면, 아, 예수님 대신해서 나에게 이 자녀 맡기셨는데 내가 잘 양육하고 있는 거 맞나? 목회자인 저도 고민되고 하나님 앞에서 아파서 울 때 많습니다.
그런데 이 공동체가 내가 버거웠던 부분들을 하나님이 이 공동체를 선물로 주셔서 그 안에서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게 하시는 것이 복음의 역사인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다락방이 서로가 서로에게 예수님을 대신해서 보내셨다라는 이 정체성으로 정말 서로를 귀히 여기시고 또 사랑하시고, 그러한 사랑의 공동체에 누군가 한 명이 온다면 자연스럽게 복음으로 스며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꿈꾸며 이것을 우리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 하나님 이러한 복음의 역사와 복음의 은혜가 계속해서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소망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정말 이번 새생명 축제 마음 가운데 품은 태신자들, 우리가 오랫동안 울며 기도했던 영혼들, 주님이 추수 때처럼 열매로 거두시는 역사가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